집사님이 말씀을 잘 보셨는데 근데 한 가지 못 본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게 이렇게 놓치는 거예요. 저도 이거 놓칠 뻔했는데 눈에 딱 들어왔거든요. 그게 뭐냐면 예루살렘인데 그냥 예루살렘이라고 얘기하면 안 돼요. 다른 걸 다 얘기하기 전에 먼저 이거부터 시작하고 왜 이 사람들이 여기 들어와야 되고 왜 들어올 수 없는지, 그리고 왜 자원하는 사람이 들어오고 왜 지도자들이 여기에 머물 수 있는지, 예루살렘인데 거룩한 성 예루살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저는 요 설교만 하고 요 설교만 하고 제 설교는 천복원 집사님 설교로 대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예루살렘, 근데 이게 이제 앞에 거룩한 성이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들어가야지 안 들어가야 돼? 아, 들어가야지. 다 들어가야지. 그래서 제가 본 것처럼 잘 보셨어요. 지금까지 예루살렘 성벽을 막 쌓았잖아요. 얼마나 힘들었어요. 그죠? 근데 들어가서는 안 살아. 야, 내가 이거 보고 어? 이거 봐라. 그럼 지금까지 뭐 한 거예요? 지금 뭐 하니 너? 지금까지 막 어? 잠 못 자면서 막 한 손에는 연장하고 뒤에는 칼 차면서 그냥 막 해가지고 돈 갖다 막 하고 지금 뭐 한 건데 지금? 아이고야, 이거구나, 이거구나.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하고 딱 맞죠? 믿음의 시련. 그죠? 그런 것들을 다 이겨내고 결국은 우리의 목표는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그래서 이, 이것이 계시록에 뭘로 연결되면 새 예루살렘이 신부가 돼가지고 단장된 신부가 돼가지고 하늘부터 내려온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들어갈 그런 신부들이 들어갈 곳이 어디냐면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예루살렘 그러면 예루살렘에 꽂혀야 돼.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 뭐를 들고 파야 되냐면 도대체 예루살렘이 어떤 곳이길래 여기까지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예루살렘 처음 시작된 곳이 어디야? 처음 성경에 언급된 곳. 우리 배웠어. 묵상하면서 다 했어. 히브리서 할 때 다 배웠어. 히브리서 할 때 딱 뭐 누구 나와? 살렘왕? 그렇지, 멜기세덱이 나와야 되는 거야. 그 창세기에 아브라함이 십일조를 바친 분 누구예요? 살렘왕 멜기세덱. 그 살렘왕이 예루살렘이에요. 예루살렘왕, 그 멜기세덱은 누구의 그림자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다. 바로 거기에 제사장, 이 살렘왕 예루살렘의 거룩한 제사장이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럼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야 돼, 안 들어가야 돼? 그래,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에 바로 멜기세덱이 나와야 되고, 어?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신. 그래서 이분이 쭉 오다가 이제 보세요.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이름이 여러 개로 쓰여진 것을 여러분이 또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예루살렘은 또 다른 말로 뭐라 그래요? 그 전에는 뭐라 그랬어? 사사기에서는 뭐라 그랬지? 들어봤어요? 혹시? 여부스, 여, 여부스라고. 그죠? 여부스 곧 예루살렘 이렇게 나와요. 여부스라는 말이 예루살렘이에요. 그리고 이 예루살렘 바로 옆에 있는 산이 무슨 산이야? 아브라함과 관련된 산. 모리아산이에요. 거기서 독자 이삭을 거기서 바친 산. 그게 바로 예루살렘에 있었어요. 아시겠죠? 그리고 다른 말로 어떻게 쓰냐면 이게 다윗성이라 그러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다윗성이에요. 그런데 그 전에 가나안 땅에 가나안 땅에 예루살렘이라는, 가나안 정복했잖아요. 가나안 땅에 예루살렘이라는 지명이 있었을까요? 가나안 땅에 예루살렘이라는 지명이 있었을까요? 원래부터 가나안 땅에 있었던 지명일까요? 아니면 다윗 때 와서 바꾼 걸까요? 예루살렘 왕 또 한번 생각나봐요. 생각나는 사람 있어요? 이 세덱인데 이 세덱, 세덱이 아주 그냥 응? 세덱인데 멜기세덱이잖아. 근데 또 다른 세덱이 또 왕이었어. 예루살렘. 아도니 세덱. 예루살렘 왕 아도니 세덱. 예루살렘은 원래 가나안의 이름이었어요. 가나안의 이름. 그래서 여기에 왕이, 예루살렘 왕이 아도니 세덱. 알겠죠? 그런데 이걸 이걸 누가 점령한 거예요? 나중에 이게 다윗이 점령해가지고 이 성 이름을 뭘로 바꿨냐면 다윗성으로 바꿨어요. 그래서 여러분 여부스, 다윗성, 그리고 이제 시편 기자들 또 선지자들이 어? 하나님 앞에 시를 지으면서 이거를 뭘로 표현하냐면 시온산, 이렇게 시온, 이렇게 시온. 이게 히브리어로는 이제 치온 이렇게 되거든요. 이게 시온 이렇게 돼요. 이게 이제 다 같은 말이라는 거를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돼요. 다윗성. 근데 다윗은 이곳에 이곳에 뭐를 모시고 들어오죠? 다윗은 이곳에 뭐를 모시고 들어와요? 빼앗겼던 법궤, 언약궤를 이 다윗성으로 들고 오면서, 자, 이 다윗성, 즉 예루살렘 성은 이제 뭐 어떤 의미가 이제 생겨지게 된 거야?
이제 만군의 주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성이 바로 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서 솔로몬 성전이 여기에 이제 지어지기 시작한 거지. 알겠어요? 그래서 언약궤가 들어온 곳으로 말미암, 이 기점으로 말미암아서 예루살렘은 아주 절대적이고 초월적인 그런, 예, 도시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역사적이고 정치적이고 종교적인 모든, 어? 그래서 수많은 이방인들이 와서 그를 섬기리라. 그래서 그런 메시지들이 지금, 어? 쭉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이 아주 이 만군의 주 여호와가 함께 하시는 그런 언약궤 때문에 이런 성이 되, 된 거죠. 그래서 다윗이 이곳을 어? 또 뭐죠? 이건 뭐 역사적으로 하나님께서 아예 그냥 그렇게 끌고 오시는 거지만 이곳에 하나님께서는 예, 어, 이스라엘의 수도로 삼으신 이유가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럼 예루살렘의 지, 지리적인 환경은 어때요? 이게 예루살렘 이렇게 그 지도를 보면 예루살렘이라는 곳이 이렇게 지중해부터 시작해서 여기 그, 그 요단강 갈릴리 바다에서 밑에 사해 보면 예루살렘이 어느 정도에 있어요? 위치가 정확하게 가운데 있죠. 남쪽 유다와 북쪽 이스라엘에 어? 정확하게 가운데 있어가지고 이거는 북쪽 이스라엘도 아니고 이거는 남쪽 이스라엘도 아니고 북쪽과 남쪽을 다 포괄하는 가장 중립적인 지리적인 위치에 있는 곳이 예루살렘이야. 그러니까 다윗 왕은 이곳을 수도로 정하기에 아주 적합했던 시. 그래서 이게 이르샬렘, 여기가 평화의 어? 완전 Foundation of Salem. 이게 바로 평화의 아주 어? 근본적인 그런 역할을 했던 곳. 이 중립지대. 그래서 지금도 이게 이쪽도 아니고 저쪽도 아니니까 자꾸 예루살렘 차지하려고 지금도 저렇게 막 싸우고 막 예루살렘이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되는 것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건 창세기부터 멜기세덱부터 시작해서 그럼 이게 이제 어? 와가지고 신약에 와가지고는 예루살렘 뭐 뭐가 세워져요? 사도들로 말미암아 무슨 교회 세워져요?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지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야고보가 어? 지도자로 있는 예루살렘 교회가, 그죠? 바로 초대교회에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여기가 어려울 때 바울은 돌아다니면서 이 예루살렘 교회를 도우려고 너희가 자원하여서 연보해라. 모아놨다가 내가 갈 때 하지, 내가 가서 앉아 미리 다 모아놔라. 그래가지고 이 예루살렘 교회를 바울이 도와주기 시작했던 거죠. 자, 그러면서 이게 중심이 돼가지고 이제 복음이 이방으로 다 뻗지죠. 뻗어가죠. 예루살렘 교회예요. 그러면서 이방인들이 뭐래? 너희가 신령한 영적인 것을 받았으니 육적인 것을 당연히 돕는 게 마땅하다. 우리 서신서 배우면서 그거 배웠죠. 왜? 여기가 영적인 모터가 되고 어? 여기에서부터 복음이 전 세계에 퍼졌으니까 이방인들은 이 영적인 유익을 어? 육적인 걸로 당연히 해야 된다고 지금 바울이 그렇게 돌아다녔던 거 아니야. 자, 그래서 교회 시대에 넘어서 이제 뭘로 가냐면 계시록에 가면 이것이 뭘로 이제 표현되어지냐면 바로 이렇게 말씀 안에 거하는 예수님이 주인 되고 통치하시는 말씀에 다스림받고 통치하는 신부 개념으로 새 예루살렘 개념이 이렇게 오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그 새 예루살렘은 이제 어디에서 이제 실현되는 거예요? 왕이 진짜 하나님이 만군의 여호와가 통치하는 그곳, 바로 천국이 바로 우리의 새 예루살렘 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들어가서 우리는 이제 영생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바로 이때부터, 그죠? 아브라함 때부터 이 예루살렘을 딱 찍어가지고 계속해서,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 안에 있는 제사장이 누구야? 예수그리스도. 그래서 멜기세덱 개념이 그래서 나오게 됐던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예수님이 제사장인 곳을 우리가 거기서 살아야 되겠죠?
네.
예, 그게 예루살렘이라는 의미야. 그러니까 여러분의 성전은 뭐냐면 바로 예수그리스도, 즉 말씀께서 우리의 성전 돼서 우리가 그 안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살아가는 거야. 그게 오늘날 신약에 있어서 뭐예요? 그게 말씀인 거예요. 그러면 예루살렘 안에 들어가야 돼, 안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지. 그런데 이 사람들은 실컷 성벽만 쌓아놓고 지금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예. 안 들어가는 거예요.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비를 뽑았어요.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뭐에 오픈시켜 놓은 거예요. 제비를 뽑았다는 건 하나님의 선택이 있었다는 얘기죠. 여러분이 좋건 싫건, 어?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 예루살렘 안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죠? 근데 그게 십분의 구와 십분의 일이에요. 자, 적어요, 많아요? 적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쩔 수 없는 수치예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말씀 생활을 하는 사람과 말씀 생활을 하지 않는 사람은 십분의 일이에요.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그 십분의 일 안에 들어오신 거예요. 그러나, 그러나 하나님은 뭘 열어놨어요?
선택했지만 뭐를 열어놨어요? 얼마든지 네가 손들면, 네가 얼마든지 어? 보화를 발견해서 네가 손들어서 저도 그렇게 살고 싶어요. 저도 천국의 그 예루살렘 그 안으로 들어가고 싶어요. 아버지 하나님이 있는 그곳을, 그 성에 저도 들어가고 싶어요. 그러면 그거 열어놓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자원해서 들어오는 거예요. 자, 들어가야 돼? 안 들어가야 돼? 어, 이게 얼마나 어마. 그래서 오늘 썩지 아니하고 더럽지, 베드로전서 읽죠? 썩지 아니하고 더럽지 아니하고 쇠하지 아니하는 뭐를 받아? 유업을 잇게 하시는 거죠. 예. 그래서 이걸 또 히브리어, 히브리서에서 배웠던 그 하늘의 장막 하면은 쭉 내가 이렇게 네모칸으로 했죠. 여기 하나님 계시고 천만 천사 있고 이게 장자들, 이름 기록된 장자들 있고 온전하게 된 의인들 있고 여기에 순교자들 있고 요 성이 예루살렘 성이에요. 요리로 이런 자들이 이리로 들어가는 거야. 이 안에 어? 하나님이 통치하는 그 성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천국을 다스리는지 가까이에서 봐야 안 봐요? 보는 거죠. 가슴 뛰지 않아요? 벌렁벌렁벌렁이야. 이런 게 진짜 벌렁벌렁이야. 그러나 바깥에 사이드에, 이 안에 사이드에 사는 사람들 엄청나게 많죠. 이 안에 들어가는 사람은 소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국이 다 같은 천국. 그래서 어떤 분이 말씀하시길 뭐냐면, 누가 이렇게 애가 그림을 그렸는데 이렇게 물이 흐르고 옆에 막 과일나무 있고 저 옆에 이렇게 성이 있잖아요. 그거 보고 저는 천국이 이 정도만 돼도 만족해요 그러더라고요. 아, 목사님 기준은 거기군요. 예, 저는 여기로 좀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여기 아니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끝까지 좁은 길 걸어갈 겁니다. 왜? 내가 약할 때 진짜 주님이 강하기 때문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나 바꾸는 게 힘든 거지. 그죠? 나 바꾸는 게 힘든지 지금 요즘 누가 핍박을 하고 누가 옥에다가 가둬넣어요 요즘에? 어? 내 이 못된 심보 바, 바꾸는 게. 근데 그거 못 바꿔 그까짓 거? 어? 내 살인난 거 못 바꿔? 아니 겸손 못해 그거? 고개 숙이면 되지. 아니 고개 숙이면 되지. 그걸 뭘, 뭐가 힘들어 그게. 어? 말씀하시면 예 아멘 그러고 막. 아니 작은 자 되면 되지. 그게 뭐가 힘들겠어요. 내가 그래서 오늘 생각하는데 사랑 그러니까 예전에는 사랑이 어마어마한 커서 내가 감히 엄두도 못 낼 그런 거로 생겼는데 사랑장을 가만히 보니까 이래. 사랑은 오래 참고. 아 참으면 되지. 뭐 그거 뭐 그까짓 거 뭐. 성내자는 아 사랑이야 그거. 아 성 안 낸 지 오래됐어 지금.
집에서 성 안 낸 지 오래됐어 지금 내가. 어? 성 안 낸 지 오래됐다니까? 아, 그게 사랑이구나. 그게. 아, 그래서 내가요, 이게 사랑이 너무나 이게 커가지고 감히 생각지를 못했는데 돌아보니까 사랑이 자기 유익을 구치 않을 거야. 내가 먹을, 꼴, 꼴딱 먹을, 먹는 거 이거 참고 저 사람 주면 되지. 그게 사랑이야. 그게 뭐까지 거. 그래서 이게 점점 점점 넓어지는 거지. 어? 그럼 뭐야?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이, 은밀히 보시는 그 하나님이 갚으시리라. 무엇이든지 심은 대로 거두리라. 그 갚으시는 하나님이 있으니까 이거는 뭐 손해도 아니지. 그 너희가 여러 배를 받고 그러잖아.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어? 전터를 버리고 뭐 부모, 우리 버리는 줄 알고 참 힘들어했는데 거기 뒤에 뭐라고 돼 있어? 여러 배를 다시 받고. 이게 버리는 거야, 얻는 거야? 얻는 거네. 얻는 거. 아, 이거구나. 그래서 이거 보면서 진짜 황당했어요. 그렇게 열심히 같이 노력하고 힘쓰고, 응? 그렇게 예루살렘 성벽 다 만들어 놓고 결국은 예루살렘 성 안에 안 살 거면 너무 아깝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좋은밭 계신 여러분들은 아예 선택됐지만 선택된 것을 뛰어넘어서 자원해서 예루살렘 안으로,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 요한복음 십오 장은 빨리 연결이 돼야지. 그 여기서 자꾸 계속 반복되는 단어. 이럴 때는요, 여러분들이 이름을 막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이름 아닌 거에 신경 쓰는 거야. 이름이 많이 나올 때는 이름이 아닌 거에 신경 쓰고, 그리고 뭐예요? 자꾸 반복되는 단어가 뭐냐? 여기 반복되는 단어들이 뭐예요? 예루살렘과 거주. 그렇죠, 거주. 거주가 무슨 뜻이에요? 예, 야샤브라는 말인데 사는 겁니다. 사는 거. 야샤브. 그러니까 예루살렘 안에 산다는 얘기는 요한복음 십오 장으로 넘어가면 뭐예요? 그렇죠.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예. 내 안에 거하라 그러잖아요. 그게 야샤브. 히브리어는 야샤브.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이 있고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않는 사람이 있고, 그러니까 말씀 안에 거하는 사람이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뭐하러 맨날 말씀 봐? 그죠? 왜 뭐하러 말씀 봐? 그냥 뭐 해도 되는데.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이렇게 묵상집을 항상 들고 다니면서 출근할 때도 좀 보시고, 화장실 갈 때도 좀씩 보시고, 그래가지고 늘 항상 머릿속에 하, 자꾸 질문하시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지? 착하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정말 될 수 있으면 정말 그 예수님 안에 거해서 그분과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면 진짜 얼마나 내 영이 기뻐 춤을 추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사람은 기도하면요 막 찌릿찌릿찌릿 그냥 막 눈물이 그냥 맨날 폭포수처럼 떨어지고, 그 은혜가 막 너무너무 감사한 게, 감사합니다 오늘 그랬는데 내일 또 무릎 꿇으면 또 감사합니다. <laughs> 내가 지금 몇 년째 울고 있게? 나 사 년째 울고 있어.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목사가 무슨 뭐 어? 매너리즘에 빠질 때도 됐잖아. 근데 목사가 맨날 그렇게 눈물 흘리고 사니 어떻게? 네, 바로 예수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진짜 나중된 자, 아주 가치 없는 자들, 어? 인생 망가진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예루살렘 거주 안에 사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너무너무 손해가 많았어요. 자기 삶의 자리를 다 버리고 왔어야 됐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복을 빌었다 그랬잖아요. 자원하는 사람들에게 뭘 빌었다? 복. 자, 복! 복! 히브리어 단어. 복! 바라크. 그 어떤 뜻이라 그랬어요? 성취! 그렇죠! 여기 성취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복을 빌었다는 얘기는 예루살렘 안에서 이들이 이렇게 복을 받는 사람이 된다는 거야. 바라크한다는 거야. 송축하는 사람이 되는 거야. 왜? 아무것도 없이 왔는데, 말씀 안에 들어왔는데 바라크하게 되더라. 송축하게 되더라. 하나님께, 이야, 진짜 하나님 어떻게 이렇게 역사하셨습니까? 응? 그래서 그분의 하신 일에 대해서 찬양하며 무릎 꿇고 기도하고 무릎 꿇고 경배해서 하나님이 주신 복을 송축하게 된다. 그게 바로 예루살렘 안에서 사는 사람들의 축복인 것이에요. 여러분, 말씀 안에 들어오셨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안에서 끊임없이 바라크 바라크 하시기 바랍니다. 송축하고 송축하는 겁니다. 나에게 얼마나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나를 어떻게 살려주셨는지 감사합니다. 맨날 눈물을 흘리면서 감사하잖아요. 그게 뭐예요? 바라크 바라크 바라크. 그러면 주님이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에게 바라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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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셔요. 복을 주시고 복을 주시고 복을 주시고. 진짜 복이 뭐야? 예수 안에 거하는 게 진짜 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 이 사람은 예, 약하지만 뒤에서 주님이 도와주시니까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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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만하지 않고 부해지는 방법을, 교만하지 않고 예, 그 능력을 소유하게 되어져. 교만하지 않고 커지고, 그죠? 예, 교만하지 않고 작아지고 커지고, 그죠? 이 신기하죠? 어? 어떻게 작아지는데 커지지? 무명한데 유명하고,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렇게 돈이 많은데 겸손하고, 그죠? 이야, 그 주님이 그거를 진짜 만들려고 우리를 이렇게 지금 훈련 기간에 이렇게 다 다듬은 거예요. 나이가 이제 지식, 천북원 집사의 나이가 지식 지그시 들 때, 어떤 기업의 사장님이 될지 모르겠지만, 응? 다 교회 말이죠. 어? 진짜 어려운 사람들 돕고, 응? 진짜 하나님 그렇게 어, 물질로 축복을 많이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응? 어때요? 진짜 여전히 그 믿음은 살아있어서 젊은이들의 본이 되어지고. 아, 주님이 이런 걸 원하시는 것 같아요. 그게 여러분들, 그래서 밑에 기초를요, 지금요, 콘크리트 파일을, 예? 아주 어마어마하게 아주 그냥 두꺼운 것을 그냥 빵빵빵 박아가지고 건물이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몇 층까지 올라가. 막 백 몇 층까지 그냥 막 올라가는 거야. 이 기초가 튼튼하면 계속 올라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구리 치고, 노가다판에서 제일 힘든 게 뭐야? 공구리 하나, 공구리. 이야, 진짜 힘들어. 그 여러분이 지금 그거 하느라고 지금 여러분 쉐가 빠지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조금 힘들지만 여러분들 기초 튼튼히 하셔가지고 높이 올라가시는 우리 좋은밭교회 예루살렘 주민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감사합니다.